할렐루야. 오늘은 학개입니다. 학개는 여러분들이 많이 학개 그러면은 대체로 기억을 하실 겁니다. 학개는 북쪽 나라가 BC 721년에 앗수르에서 멸망당했습니다. 북쪽 나라가 망하는 것을 보고 남쪽 유다가 깨닫고 정신을 차렸으면 좋은데 하나님께서 136년이라는 세월을 기회로 주었지만 남쪽 유다는 북쪽 형제들의 나라가 멸망당하는 꼴을 보고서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자꾸만 우상숭배하고 믿음 떨어지고 죄악을 저지르면서 점점 점점 나라가 멸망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신흥제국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은 남쪽 유다도 멸망을 당하는데 불행하게도 이 바벨론에 의해서 BC 539년에 완전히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바벨론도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그래서 결국은 586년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그러고 난 뒤 550년이 지난 후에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바벨론 제국이 멸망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페르시아 제국의 임금이 고레스 임금인데, 고레스가 잠이 오지 않는 그 불면에 시달리는 밤에 사환을 통해서 서고에 있는 책을 가져다가 읽게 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때 마침 가서 가지고 온 책이 이사야서였습니다. 이사야서를 밤새워 읽는데 이사야서 44장 45장을 읽는데 보니까 하나님께서 불러 세우신 하나님의 종이 있는데 그가 바로 고레스 자신인 것을 깨닫습니다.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자기 이름을 부르면서 내 종이다, 내 종이 택한 백성을 하나님의 도성으로 돌아가게 하고 허물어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토록 할 것이라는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레스는 다음 날 칙령을 내려서 택한 백성 유다 백성이 감동이 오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도성으로 귀환하도록 허락을 했습니다. 돌아갈 때에 성전 성물들도 다 챙겨서 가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돌아가는 선민 유다에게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하나는 올라가면 반드시 성전을 건축해라. 두 번째는 제국을 위해서, 우리 왕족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다오. 두 가지를 부탁했습니다. 그 부탁을 듣고 택한 백성 유다 사람들이 길을 떠날 때 임금이 제국의 백성들에게 저들이 올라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각종 건축에 필요한 예물들을 지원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고레스 임금의 칙령에 따라서 짐을 싸들고 마음이 감동되는 사람들이 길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 귀환하는 포로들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스룹바벨이었고, 스룹바벨을 통해서 귀환한 사람들이 약 5만 명, 정확하게는 49,676명이 귀환을 했습니다. 그들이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터에서, 허물어진 성전터에서 부지를 정리하고 기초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황폐하고 피폐하게 참혹하게 폐허가 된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에서 머물 곳이 없습니다. 집을 마련해야 했고 먹고 살기 위하여 땅을 파고 농사를 지어야 하고 아이들을 가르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당장 집을 마련해야 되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직장이며 사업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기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기도 힘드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선 살고 보자. 그래서 집을 마련하고, 그래서 사업을 시작을 하고 땅을 파고 농사를 짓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지극히 상식적이고 현실적이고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명을 어기고 어명을 어기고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보다 먹고 살기에 급급한 것입니다. 성경을 주역하는 이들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지적하기를 가치관의 문제, 우선순위가 잘못됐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이것은 선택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일이 먼저냐, 내 일이 먼저냐, 하나님을 위하여 먼저 할 것이냐, 나를 위하여 먼저 할 것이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우선 살고 보자 하고 나를 위하여 집을 마련하고 나를 위하여 사업을 시작하고 또 나를 위하여 아이들 교육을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택한 백성, 하나님의 도성으로 귀환한 유다인들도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왕과의 약속을 어기고 우리 우선 살고 보자. 그리고는 자기 집을 먼저 마련합니다. 사업을 먼저 시작합니다. 힘쓰고 애써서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아보려고 바둥거렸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살아보기 위해서 바둥거려도 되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많이 씨를 뿌려도 거두는 수확이 어줍지 않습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마셔도 흡족하지 않고 입어도 따뜻하지 않습니다. 일을 해도 삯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많은 것을 기대했으나 오히려 이전보다도 더 수입이 적었습니다. 뭔가를 번 것 같은데 손을 보니까 빈손, 주머니를 보니까 빈주머니, 뭔가를 열심히는 했는데 도시 남은 것이 없고 쌓이는 것이 없습니다. 고생만 하는 것입니다. 이를 가리켜 하늘의 이슬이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모든 일에 하는 일마다 되는 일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모든 일에 한재가 들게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대는 이들마다 재수 없이 재앙과 재난으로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손만 대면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손으로 하는 모든 곡식을 내가 마르게 하고 깜부기 재앙이 임하게 하고 우박 재앙이 임하게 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뭔가 열심히는 하는데 될 것 같아서 최선을 다하는데 잠자지 않고 부지런히 하는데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깜부기 재앙이 됩니다. 우박 재앙이 듭니다. 곡식 식물들이 다 말라 비틀어집니다. 되는 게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때 학개 선지자를 불러 세웁니다. 어렵지? 안 되지? 힘들지? 내가 한 수 가르쳐 줄까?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해도 해도 힘만 들고 되는 일이 없고 손만 대면 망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데 공고한 인생, 궁핍한 인생, 허리가 펴지지 않는 거예요. 빚에서 벗어나지 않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너희들 상식으로 해봤고 합리적으로 해봤지, 현실적으로 해봤지, 어렵기만 하고 안 되지. 내가 한 수 가르쳐 줄까? 하나님의 학개를 통해서 한 수 가르쳐 줍니다. 지금까지 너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을 해도 최선을 다해도 안 됐지. 내가 한 수 가르쳐 주마. 이제라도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고쳐먹고 이제라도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먼저 건축해라. 산에 올라가라는 것은 믿음의 산에, 기도의 산에 올라가라 이 말이야. 은혜의 동산에 올라가라 이 말이야. 나무를 가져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고 그리고 주를 섬겨 헌신하라 이 말이야. 성전을 건축하라 이 말이야. 여러분, 지금까지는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먼저가 아니었어요. 나부터 살고 보자예요. 우리 집부터 마련하자는 거예요. 자기 집은 판벽한 집이라. 그게 뭡니까? 자기 집 마련하려고 일생을 다 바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은 기초공사만 하고 16년 동안 버려졌는데, 기초공사 한 지 16년이 지났는데 얼마나 그 모습이 얼씬스럽겠습니까? 그런데도 그 눈에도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안타깝게 생각지도 않는 거예요. 우리 집은 대골 같은 집으로, 우리 집은 아주 값진 재료를 사용해서 호화주택을 마련하려고 힘쓰고 애쓰는 거예요. 우리 집부터 마련하자. 아이, 편해야지. 아이, 먹고 살아야지. 사업부터 하자. 아이들 가르쳐야지. 교육부터 시키자. 지극히 상식적이고 현실적이고 합리적으로 자기를 먼저 챙겨서 살아보려고 바둥거렸던 이 백성에게 하나님은 너 그렇게 해보니까 안 됐지, 힘들지, 되는 일이 없지. 이제 방법을 바꾸어봐. 믿음의 정상에 올라가. 기도의 탑이 돼. 거기서 은혜를 받고 감동받고 성령의 거룩한 감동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겨라. 성전을 건축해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해요. 그러면 말이야, 너 잘 될 수 있어. 너 좋아지고 나아지고 복될 수 있어. 한번 해보지 않겠니? 하나님의 학개를 통해서 지금까지는 자신을 먼저 챙겼지만 이제는 너를 잠시 멈추고 하나님 먼저 챙겨봐. 하나님 먼저 찾아. 하나님께 먼저 매달려. 하나님을 먼저 섬겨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특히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무리들에게 먼저 하라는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해라, 먼저 해라, 먼저 해라. 그것은 예수님의 직접 설교 말씀을 요약했다고 알려져 있는, 이것을 신학적으로 Q 자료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의해서 만든 자료가 아닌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을 녹취한 자료, 그래서 Q 자료라고 합니다. 예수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산상설교입니다. 그 산상설교에 보면 5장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전에, 단에 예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형제들을 찾아가서 마음 상한 형제들에게 화해를 하고 용서를 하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예물을 드려라. 하나님을 찾기 전에 먼저 할 것은 마음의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상처를 준 원수 같은 형제, 서로 사랑해야 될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기는커녕 오히려 가시가 되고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하고 삶을 힘들게 만들었던 원수 같은 이들을 찾아가서 용서해 줘라. 그 풀어라 이 말. 그리고 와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와서 하나님께 예물 드려라 이 말. 먼저 그것부터 하라 이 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먼저 하라고 명백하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6장 33절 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먹고 마시고 입는 것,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내가 어떻게 뭘 먹고 살까 걱정하지 말라. 네 걱정하지 말고 먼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바르게 믿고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받들까, 하나님 먼저 찾고 하나님 먼저 섬겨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인생을 챙겨줄 거다. 하나님, 너희들이 하나님의 일에 먼저 믿음으로 결단하고 헌신적으로 매달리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삶을 챙겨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너희들로 하여금 염려 근심 걱정 없도록 하나님께서 살펴주신다는 거예요. 먼저 할 것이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마태복음 7장 5절에서 너희는 먼저 네 눈에 들보부터 빼라. 회개하라 그 말이에요. 너 자신을 먼저 살피라 그 말이에요. 다른 사람 보고 이러쿵저러쿵 따따붙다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너 자신이 어떻는지를 살피라 이 말이에요. 요즘 연말을 앞두고 세상도 정산하듯이 지난 1년 동안 내가 하나님께 어떤 믿음의 생활을 했는가를 살펴보자는 말씀을 누누이 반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가서 우리 일생을 정산합니다. 결산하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지옥 가기도 하고 천국 가는 겁니다. 여러분, 지옥 있습니다. 세계 모든 종교들의 공통점 가운데 하나는 죄 짓고 살면 지옥 간다는 거예요. 가까운 불교는 무간지옥에 떨어진다. 끝없는 지옥에 꼬꾸라져서 영원한 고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주를 제대로 믿은 사람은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그냥 건성건성 왔다 갔다고 하늘나라 가는 거 아니에요. 하늘나라는 누구든지 갈 수 있습니다. 단 예수를 제대로 믿어야만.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허물과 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속량하시고 성령의 은혜로 거듭나서 영생 천국에 이르도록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산상설교 가운데 명백하게 꼬집어서 하시는 말씀, 그 첫 번째가 마음의 아픔을 주고받은 원수 같은 형제, 이웃들에게 가서 먼저 풀라 이 말이에요. 시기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다툰 마음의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했던 이들에게 가서 다 풀어라, 용서해 줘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먼저 하나님을 받들어 섬겨라는 거예요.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 삶에 염려, 근심, 걱정이 없도록 하나님이 덤으로 챙겨주신다. 뭘 먹고 살지, 뭘 마시지, 뭘 입을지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라. 삶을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이 책임지고 하나님이 덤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려고 하지 말라. 그건 네가 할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 너가 할 일은 사랑해야 될 일이지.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정죄하고 단죄하고 그건 네가 할 일이 아니다. 그건 하나님의 일이다. 너는 네 눈에 있는 들보나 찾아서 뽑아라 이 말이야.
회개하라 그 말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귀 기울여 들으셔야만 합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스룹바벨아, 여호수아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아, 너희들이 스스로 마음을 굳게 먹고 벌떡 일어나라. 내가 너희와 계속하여 함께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데 너희가 마음을 단단히 먹고 믿음으로 벌떡 일어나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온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고 이 땅의 모든 보배들을 너희들에게 돌아오게 할 것이고 내가 너희들을 붙들어서 세워줄 것이고 보배로운 삶을 살도록 내가 만들어주겠다 이 말이에요. 먼저 하나님을 찾아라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섬기라는 거예요. 먼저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저 섬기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챙겨주신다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후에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인 이전 영광보다 더 크리라, 나중 영광이 앞으로 큰 영광을 보게 될 거다. 하나님이 너에게 평강의 복을 줄 거다. 언제? 오늘부터. 하나님을 먼저 섬긴, 하나님을 먼저 찾은, 내가 먼저 회개한 후 하나님께서 오늘부터는, 이날부터, 우리말로 번역은 오늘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 from this day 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날부터. 그 이날이 뭡니까? This day, 이날이 뭐 어떤 날입니까? 내가 하나님을 먼저 찾은 날, 하나님을 먼저 섬긴 날, 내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날, 이날부터는 하나님께서 지각 변동이 일어나게 할 것이고 우리를 괴롭히는 대적의 왕의 보좌들이 그냥 엎어질 것이고 힘을 갖고 덤벼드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꼬꾸라지게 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서 나를 세우시고 나를 인장반지로 삼으셔서 보배로운 삶, 존귀한 삶, 명성과 칭찬이 자자한 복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이 성탄 시즌에, 이 연말에 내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지난 1년 동안 내가 하나님 먼저로 살았는지 나 먼저로 살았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하나님 걱정하면서 살았는지 내 걱정하면서 살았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나를 점검하고 나를 회개케 하기보다 다른 사람 정죄하고 단죄하면서 그러고 나대진 않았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 이번 성탄 시즌이, 이번 연말이 여러분들에게 이날이 되셔서 이날부터는 내가 너희를 축복하리라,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내가 붙들어 주는 복, 내가 너를 세워주는 복, 내가 너를 만들어주는 복, 내가 너를 인장반지로 존귀하게 삼는 복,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없는 보배로운 삶을 살게 하는 그 축복을 오늘부터, 이날부터 내가 주겠다는 바로 그날이 이번 성탄 시즌이 되게 하시고 이번 연말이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